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어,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속에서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있는 이 아이는 블랙로즈랍니다. 블랙로즈를 보면은 라비앙 로즈하고 너무 많이 닮아 가지고 참 헷갈리더라고요. 지금 색감이 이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블랙로즈는 색, 어, 물이 들면은 완전히 짙은 보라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어, 지금 큼직하게 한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 가격은, 어, 한 개 만 이천 원입니다. 모두 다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그리고 원종라라, 원종라라가 물이 제법 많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네요. 어, 원종라라는, 어, 한 포트에 다섯 개, 사두, 오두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큼직하게 이렇게 이두가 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아이는 사두, 또 삼두 다 이렇게 틀리게 다르게 이렇게 담겨, 담겨져 있답니다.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포르투나, 포르투나가, 어, 밑에 잎장은 보랏빛으로 물이 제법 많이 들었네요. 포르투나 삼두, 사두 이렇게 섞였습니다. 포르투나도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입니다. 이런 아이는 큼직한 얼굴로 이두가, 어, 되고, 되겠고요. 또 이런 거는 이렇게 삼두가 당겨져 있습니다. 물론 모두 다 한 몸 군생이랍니다. 그리고 샬롯, 이 아이는 샬롯이랍니다. 이두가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얼굴 외두로 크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잎장이 통통하고 이 아이는 샬롯은 잎장이 통통하고 윤기가 반지르, 어, 반지르 나는 게 아주 건강미가 나는 그런 아이랍니다. 샬롯 한 포트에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피에트금, 피에트금 이렇게 색감이 지금 완전히 황금색으로, 가의 밑에 잎장은 황금색으로 물이 들었답니다. 이렇게, 어, 피에트금 이거는 한 포트에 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트윈베리, 트윈베리가 완전히 달달 구워져 가지고 지금 완전히 이제 묵동이가 되었거든요. 색감이 이렇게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 가지고 아주 투명한 빛으로 지금 분홍빛이 나는, 나고 또 중간에는 연두빛이 나고 그렇습니다. 트윈베리가 이렇게, 어, 외두로 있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또 옆에 자구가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트윈베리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루돌프, 어, 얼굴이 굉장히 큼직한 루돌프가 만 이천 원짜리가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신을, 어, 동영다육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 아이는 성장을 하는 아이죠. 지금, 어, 많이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한 포트에 만 원이고요. 그리고 화이트 엔젤, 뽀얀 이렇게 백분을 바르고 이 아이는 꽃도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꽃을 펴준답니다. 어, 화이트 엔젤도 굉장히 큰 얼큰이랍니다. 어, 한 개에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홍상생술, 홍상생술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홍상생술 이렇게 만 원씩이고요. 그리고 마디바, 마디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포트가 이렇게. 이 아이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크기는 대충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 한 포트에 만 원이고요. 케라리언이랍니다. 케라리언은, 어, 달달 구워져 가지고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몸값이 좀 하는 아이죠. 크기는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중품 마디바도 보여드릴까요? 잎장수도 많고 아주 지금 짱짱하게 크고 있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크기랍니다. 어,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일본 백봉, 어, 지금 아주 짱짱하게 너무 예쁘게, 어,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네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네요. 일본 백봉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론 에반스 철화랍니다. 지금 색감이 너무 예쁘죠. 윤기가 반지륵하게 나는 게 아주 건강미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선셋이랍니다. 이 아이도 물이 들면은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밑에 목대도 이렇게 굵게 보이네요. 어, 레인보우 선셋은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리치 아이 골드랍니다. 지금 색감이 이렇게 벌거스름하게 물이 많이 들었죠. 위에는, 위에는 이렇게 꽃망오리가 맺고 있고요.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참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리치아이 골드 한 포트에 이만 원이고요. 그리고 호빗이랍니다. 호빗도 물이 들면은 굉장히 빨갛게 물이 들죠. 지금도 물이 제법 이렇게 많이 들었네요. 목대도 이렇게 굵고 입, 어, 잎장 위에는 이런, 이런 정도 밥이 된답니다. 어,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염자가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 요즘 위에는 이 정도, 어, 정도 되고요. 밑에는 목대는 이 정도 크게 된답니다. 어, 염자는 한 포트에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올리비아랍니다. 외두도 있고 이두도 보이고 그렇네요. 올리비아는 한 포트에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에케문스톤, 에케문스톤은 사각 펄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답니다. 사천 원이고요. 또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 아이는 묵둥이가 되어서 지금 아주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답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 사천 원이고요. 그리고 누브라랍니다. 누브라를 지난번에는 얼큰이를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 이 아이는 이렇게 사각 펄분에서 이런 모습으로 한 팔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습니다. 이런 누브라가, 어, 이 아이는 한 포트에 삼천 원이랍니다. 또 요런 아이를 이렇게 합식을 해서 키워 보셔도, 어, 굉장히 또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잎장 뒤에는 빨갛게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계절 방울복랑이랍니다. 이 아이는 계절금이죠. 위에가 아이보리 색상으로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굉장히 예쁘네요. 어, 크기는 한 포트가, 어, 이 정도 된답니다. 이렇게 어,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페스티벌 금이랍니다. 앞에는 이런 모습으로 생겼고요. 뒤에는 밑에 목대는 이렇게 되어 있답니다. 페스티벌 금이 한 포트에 팔천 원이고요.
아보카도 크림, 어, 이렇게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한 포트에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비치 후리대, 아주 이렇게 연두색으로 형광빛이 나는 그런 아이죠. 어, 위에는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목대는 이 정도 되는 크기랍니다. 한 포트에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수연, 수연이 한 포트가 이 정도 이렇게 생겼거든요. 어, 이런 것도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합식을 해도 예쁠 것 같죠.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쁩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머니메이커 금이랍니다. 머니메이커 금 이 정도 되는 양이, 양이고요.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계단 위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정도 되는, 한 포트가 이 정도 되는 양이랍니다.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홍페페, 이렇게 홍페페가 한 포트에 오천 원이고요. 부다템플, 부다템플 크기도 꽤 이렇게, 어, 큰 것도 있고 굵, 굵기도 하고 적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부다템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미싱유, 아주 이렇게 새악시 얼굴을 하고 있는 미싱유가 한 포트에 칠천 원이고요. 또 마룬힐, 마룬힐이, 어, 지금 세 포트가 남아 있습니다. 마룬힐이 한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지난번 영상, 어, 배송을 하고 나니까 지금 선반이 모두 이렇게 텅텅 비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아이스크림 이렇게 생겼어요. 아이스크림 육천 원이랍니다. 아모르파티 이렇게 아모르파티 육천 원이고요. 그리고 라탐이 이번에 제가 두 박스를 갖고 와가지고, 어, 엄청 많이 나가고 지금 한 열 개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라탐이 한 포트에 오천 원입니다. 유토피아, 이 아이는 유토피아도 지금, 음, 이번에 많이 나갔어요. 유토피아도 한 열 개, 지금 딱 열 개 남았네요. 유토피아 오천 원이고요. 그리고 빨간 포트에 담긴, 어, 이천 원짜리 아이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거는 여섯 개를 하시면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이 아이는 블루 엘프고요. 지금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을 내고 있답니다. 어, 예쁘게 합식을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파스텔, 이 아이는 파스텔 이렇게 이두도 있고 색감이 지금 많이 이렇게 나서 아주 예쁘네요. 파스텔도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레티지아, 레티지아도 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 중에 하나죠. 지금도 색감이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데 레티지아는 한 포트가 이 정도 되는 양이랍니다. 자구들도 많고 아주 한 포트가 이렇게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아이도 한 포트에 이천 원이고요. 어, 만 원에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러우, 러우도 물이 예쁘게 들었죠. 러우는 한 포트가 이 정도 되는 이런 크기랍니다. 이것도 한 포트에 이천 원이고요. 여섯 개 만 원이고요. 그리고 그린이 어, 뽀얀 백분을 바르고 뾰족뾰족한 잎장이 또 이 아이는 또 매력적이죠. 그린이 한 포트에 이천 원입니다. 어, 한 개를 여섯 개를 하셔도 되고 이천 원짜리를 섞어서 여섯 개를 하셔도 된답니다. 핑크루비, 핑크루비 이렇게 한 포트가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된답니다. 어, 핑크루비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메비나, 메비나는 한 포트에 이 정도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메비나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앙무, 앙무도 한 포트를 볼 때 이 정도 되는 이런 양이랍니다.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런요니랍니다. 이 아이는 런요니 한 포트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런요니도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하월야, 하월야 어, 한 포트가 이 정도 된답니다. 좀 더 이렇게 좀 더 큰 아이도 있고 그렇네요. 하월야 이천 원이고요. 파필라리스, 파필라리스는 또 이렇게 꽃이 피면 예쁘죠. 꽃을 피, 어, 꽃을 보기 위해서도 키우는 아이인데 파필라리스 이천 원이랍니다. 예, 이천 원짜리는 어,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